반갑습니다. 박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씨씨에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렇게 고점 만들고 주가 떨어진 시점에 오늘 강하게 상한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많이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씨씨에스에 대해서는 제가 5,000원부터는 이제 고점 만들어지기 때문에 주가 눌림 나올 수 있다고 반복해서 이야기를 드렸고요. 제가 단순히 이야기만 드린 게 절대 아닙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문자 주셨던 분들, 숫자 5번과 문자 주셨던 분들 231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2월 6일 장 전에 씨씨에스에 대해서 매수가 2,000원 이하, 목표가는 4,500원까지 1차 목표가 도달한 이후 50% 물량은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시장 수급 확인하면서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이야기 드린다고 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왜 매수했는지와 손절가에 대해서도 모두 정확하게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실제로 매수 가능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아야 될 텐데, 제가 보시게 되시면 제가 이렇게 2월 6일 날 2월 5일까지 주가 반등 강하게 해주는 거 확인했기 때문에 2월 6일에 2,000원 이하의 매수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이틀 동안 충분히 매수할 수 있었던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매수한 이후에 손절가였던 16,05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홀딩하고 그대로 수익까지, 그대로 목표가까지 보시게 된다면 120% 넘게 수익을 저희가 챙기고 나온 게 실제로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확실한 종목에서 차트상 지지가 이렇게 확실하게 받쳐주는 거 확인한다면 과감하게 매수할 수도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이렇게 저점에서 잡아가는 방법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앞으로 씨씨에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대응 방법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손절가는 어디로 잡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혹은 신규 매수가 가능한지 여부에 대해서도 제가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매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앞으로 매수할 수 있을 만한 종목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핵심 스윙 종목들, 수익을 어떻게 냈고 이번에는 어떤 종목을 준비하고 있는지도 모두 투명하게 제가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종목 중에 가장 고민이 되는 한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피드백해 드릴 수 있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씨씨에스에 대해서는 제가 주가가 4,500원, 저희가 1차 목표가로 잡았던 이 지지를 받아야 되는 구간 깨고 내려왔을 때 제가 분명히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 3,000원 구간대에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3,000원까지 기다리기보다는 이 4,500원에서 매도를 하고 저점에서 다시 한번 잡아가는 게 좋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3,000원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강한 반등이 나올 줄은 몰랐지만 확실히 반등 나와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우선 이렇게 반등이 나오기 시작한다면 5,000원 부근 4,500원에서 5,000원 사이에서는 1차적으로 매도를 하고 향후 시장 분위기를 체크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씨씨에스에 대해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고요. 제가 앞으로 초전도체 관련해서 일정들 실시간으로 모두 체크하고 있고요. 이 일정들을 바탕으로 이번 3월 달에 발표가 될 핵심 공시 내용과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들까지 모두 체크해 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젠 혼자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다는 거죠.
제가 이 내용들을 토대로 각 시나리오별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실지 미리 잡아두었기 때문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문자 주시는 분들, CCS라고 적어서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 내용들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문자 주실 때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 가장 고민되는 한 종목에 대해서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평단가 적어주신다면 제가 이 평단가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실지도 제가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드릴 거고요. 가장 중요한 이 핵심 스윙 종목들, 제가 수익을 내드렸던 이 CCS를 제외하고도 최근에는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냈는지 제가 투명하게 모두 보여드릴 거고요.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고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재료 분석 모두 끝난 종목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도 CCS나 신성델타테크처럼 재료가 확실한 종목인 만큼 80% 이상 수익을 보고 가져갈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100% 무료로 받아볼 수 있는 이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기보다는 CCS를 제외하고 최근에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냈는지 투명하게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12월 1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12월 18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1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1월 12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7,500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7,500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12월 1일 이후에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6,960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6,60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180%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100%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2월 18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14,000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15,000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15,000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가장 위에서 15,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100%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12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1월 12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6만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11만 5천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80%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100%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